네, 안녕하세요. 해피한복의 해피한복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림킹 미싱사에서 미세급유 칠천이를 협찬받아서 쓴 지 한 삼 개월 정도 되는 때예요. 그래서 오늘은 미세급유 쓰면서 좋았던 점 세 가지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미세급유 칠천이가 기름이나 이런 걸 신경 쓰지 않고 손에 기름 묻을 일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네, 그런 거 말고 제가 쓰면서 그냥 저 딴에 좋았던 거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페달을 밟았을 때 진행이 되게 부드러워요. 소음도 적고 되게 부드럽게 나갑니다. 그리고 실도 부드럽게 뽑혀서 톡톡톡톡 이렇게 실패가 뜨는 때가 있거든요. 실패가 이렇게 막 빠른 속도로 하면 이게 실패가 탁탁탁탁 돌아요. 어, 근데 이거는 그런 소음조차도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게 좋았고요. 어, 두 번째는 이 섬세한 빛, 전구. 예전에 왕가마 칠천일 쓸 때는 껐다 켰다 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껐다가 이렇게 밝기 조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밝으면 눈이 너무 부시고 이래서 제가 아, 옛날 거는 웬만하면 끄고 이렇게 작업을 좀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 눈 상태에 따라서 아니면 조명 상태, 낮이냐 밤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요걸 조절해서 쓸 수 있으니까 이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붙어있는 요거는 그냥 전체를 비추기는 하는데 저는 이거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자석으로 띄었다 붙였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음, 저는 이거는 잘 안 쓰게 되고 요 밑에 거를 주로 쓰는데 이게 불 조절이 돼서 그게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페달을 완전히 뒤로 제끼면 실이 끊어지거든요. 근데 살짝만 누르면 이렇게 노루발이 들립니다. 제가 이게 버릇이 안 들어서 오래 썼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냥 이, 이거 조절을 찬찬히 하면 모르는데 작업 중에 하면 저도 모르게 탁 해서 끊어버려요. 그래가지고 이걸 잘 안 쓰고 이게 훨씬 편한데, 근데 저는 옆에 이 노루발 이렇게 올리는 요걸 장치를 쓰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얇아요. 칠천이보다 좀 얇게 나왔어요. 그래서 아, 저거 되게 좀 하면 아프겠다 그랬는데 이게 되게 부드러워요. 이것도 되게 가볍게 힘을 조금만 줘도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되게 두껍지 않은데 얇은데도 불구하고 아프지 않고 되게 부드럽게 올라가고 노루발이 되게 부드럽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힘을 들일 필요가 없어요. 쓰면서 이런 부분들이 좋았습니다. 물론 다른 좋은 점들이야 또 있겠죠. 근데 제가 가장 좋았던 부분은 이 세 가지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뭐 좋았던 점이 있거나 아쉬운 점 있거나 이러면 그것도 영상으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